오늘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의 본질과 트럼프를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시간은 십일월 육일이지만 한국은 지금 십일월 칠일입니다. 이제 곧 트럼프 대통령이 역사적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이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주위의 동영상을 알려주시고 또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그렇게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 댓글로 격려해 주시고 정보를 주시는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 그렇게 해 주시고 여러분은 재정적으로 후원하실 때 페이팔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해외에서는 이 웹사이트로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 아래에 노란 동그라미를 클릭하시면 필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하고 일관된 대북 정책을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요체는 대북을, 대북 압박과 제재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통하지 않을 때는 전쟁을 하겠다고 하는 분명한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clears throat> 에어포스 원을 타고 내리기 전에 이번에 이런 말을 기자단들에게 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 북핵 문제에 관해서 지난 이십오 년은 완전히 나약했다. 이렇게 분명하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과 세계의 큰 문제로 우리는 아주 다른 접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이전에 대통령, 뭐 부시 대통령으로부터 출발해서 클린턴, 그리고 오바마, 이 모든 대통령들과 그들의 정책과 아주 다른 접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은 완전히 성격이 다른 것입니다. 본질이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북한의 테러 지원국 재지정 여부도 곧 결정하겠다. 네, 이 문제 아마 아, 수시간 내에 결정이 되지 않을까, 혹은 수일 내에 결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주 최대한 압박적으로 지금 밀고 가고 있습니다. 그들 북한 주민들은 그레이트, 위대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북한 사람들은 근면하며 따뜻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이 말을 아, 그 본 다음에 아, 북폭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laughs> 이렇게 벌써 어, 소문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북한 정권과 북한 주민을 이렇게 구분해서 사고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북한 정권, 김정은 정권이 우리의 적이다. 이렇게 분명히 구별하는 것을 여기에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북한 사람들, 만약 북폭이 있다 할지라도 북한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전쟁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전혀 담겨 있지 않습니다. 이번 아시아 순방 기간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날 것으로 예상되는데 북한 문제에 푸틴의 도움을 원한다. 확실히 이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의 대통령들과 다릅니다. 짧은 시간 동안이지만 분명히 눈에 보이는 효과가 지금 어 분명히 가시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아주 전방위적으로 그리고 모든 가능한 수단을 다 동원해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 러시아까지 푸틴까지 이렇게 참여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에, 트럼프 대통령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단 한 가지 문제가 있다. 그건 바로 북한 문제라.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여기에 지금 아주 포커스를 맞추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싱클레어 브로드캐스트 그룹과 인터뷰를 했을 때 오일날 어제, 우리 시간으로 오일날 어제 이 발표가 된 것입니다. 독재자, 김정은 같은 독재자 등 누구와도 마주 앉을 수 있다. 네, 대화의 가능성을 여기에 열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될는지 지켜볼 것이다. 대화의 가능성, 대화의 여지, 뭐 전제 조건은 이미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맞출 때에만 대화하겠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북한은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체주의 국가이다. 이게 바로 지금 트럼프가 김정은 또 북한을 바라보고 있는 정확한 시각입니다. 역사상 최악의 전체주의 국가라고 그렇게 에, 그 최악평을 여기에 했습니다. 김정은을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의 정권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여기에서 잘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은 체제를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의 좌파에서는 이것을 아주 어, 기정사실화하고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 만드는 것은 자기들 보호하기 위한 방어용으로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남한을 합병하기 위한 것이다. 공격용으로 핵무기를 만들고 있다. 이건 사실 우리 한국의 보수주의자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바입니다. 남한을 적화 통일하기 위해서 지금 북핵을 만들고 있다. 아, 이렇게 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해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참 반갑고, 어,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북핵 문제에 대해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그렇게, 예, 개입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북한의 핵이 북한의 체제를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고 남한을 합병하기 위한, 적화 통일하기 위한 것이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이, 어, 사태를, 어, 명확하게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반도 문제는 비핵화로만 풀 수 있다. 북한의 완전한 핵 무장 해제를, 에, 전제 조건으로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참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에, 생각대로 이렇게 밀고 나가주면 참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비행기에서 내려서 일본의 첫 번째 간 곳이 이제 요코타 미군 기지였습니다. 거기에서 연설을 했는데요. 어, 오일 어제죠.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독재자도 미국의 의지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음, 김정은 물론 들으라고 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이, 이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 이번에 돌파하려고 하는 의지, 반드시 전쟁을 불사하고라도 돌파하고 해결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과소평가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김정은이는 어, 우리는 하나도 안 변하니까 우리 보고 변할 것을 기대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두 기차가 지금 정면으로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전쟁이 발발할 소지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마음의 대비를 하고 있는 편이 좋습니다. 미국은 하늘에서, 바다에서, 육지에서, 우주에서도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저 요코타 공군기지에 지금, 어, 이 군인들 앞에서, 어, 연설하고 있는 트럼프의 모습이 위에 보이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힘을 육해공에서 심지어 우주에서도 미국이 가지고 있다. 그렇게 힘의 우위를 말하고 있고, 과거에 간혹 그들 독재자들이 우리를 미국을 과소평가했고 이는 그들에게 유쾌한 일이 아니었다. 내가 있는 동안에 과소평가하는 것은 너희들에게 아주 치명적인 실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지거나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이건 말뿐이 아닙니다. 트럼프는 그렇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결코 우리는 어, 지지 않는다. 굴복하지 않는다. 진짜 아주 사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한국은 어떻게 보면 살찐 돼지같이, 돼지같이 도망가고 있고, 또 야윈 늑대 같은 이 북한이 그 잡아먹으려고 막 쫓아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때 중간에 딱 가로막고 있는 자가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 미국입니다. 사자가 딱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자의 이 싸우려고 하는 의지가 충천해 있습니다. 얼마나 다행입니까? 한국 전쟁 중에 미군 조종사는 요코타 기지의 활주로에서 날아올라 육이오 때 침략자들을 몰아냈다. 침략자들이라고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적으로, 어, 나쁜 적으로 규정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용기와 용감함이었다. 우리도 지금 그것이 필요하고 우리는 지금 그것을 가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트럼프 대북 정책의 본질을 우리가 봤는데요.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최상의 선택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먼저 이 글을 좀 인용하겠습니다. 어, 조선일보의 김대중 고문이 어제, 에, 오늘이네요. 여기 시간으로는 네, 에, 육 일 날 장기판의 졸 이런 제목으로 글을 썼습니다. 장기판에서 졸은 무엇입니까? 한국이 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에, 그 pragmatist, 어, 실용주의자의 그 안목으로 썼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좌파들까지도 듣고, 어, 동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무드를 그렇게 조성해서 단어를 그렇게 에, 사용해서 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인용하면 두 번째 옵션은 음, 여러분이 직접 앞엔 보시고 후반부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옵션은 남북한 공동관리에 한계를 느끼고 미국과 중국이 공동관리하는 일에 한계를 느끼고 한반도에서 서로 발을 뺀 것이다.
자, 이게 참 가장 우려할 만한 그런 일인데요. 많은 분들이 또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의 이중 플레이에 식상하고 요새 지금 친북 좌파 문재인 정권이 하는 일이 이것이죠. 여실히 보이고 있죠. 이중 플레이, 양다리 걸치기, 소위 균형 외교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중 플레이 아닙니까? 식상하고 미국, 미국이 그것 때문에 식상하고 한국 내 일부 세력의 반미 운동에 반미, 이번에 아마 뭐 백 군데가 넘게 그렇게 반미 시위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에, 참 한심한 일입니다. 또 의도적인 일이죠. 꿰뚫어 봐야 합니다. 그 세력의 반미 운동에 환멸을 느끼며, 이게 바로 그 반미하는 자들의 주요 목표입니다. 아주 미국인들이 또 이 트럼프 대통령이 환멸을 느껴서 아예 그만하고서 발을 빼고 한국에서 나가는, 누구만 좋습니까? 에, 이 종북 좌파들 그리고 붉은 공산주의자들만 좋은 일이죠. 환멸을 느끼며 한국에서 철수하는 상황을 예견할 수 있다. 문정부는 최근 사드 추가 배치를 검토하지 않는다. 삼불이죠. 소위 세 가지 불가. 두 번째는 미국의 엠디 미사일 방어 체계에 참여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한미일 삼국의 안보 협력을 군사 동맹화하지 않을 것임을 공개적으로 언급했다. 미국은 이것을 한국이 주권을 포기한 것으로 보는 거죠. 뭐 주권을 포기했다고 하는 건 뭐 유약하고 비겁한 행동으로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것이죠. 친중 원미 정책으로 중국은 가까이 하고 미국은 또 멀리 하고 이런 친중 원미 정책으로 비치기 십상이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설 자리는 그리 넓어 보이지 않는다. 미국이 빠진 상황에서는 군사력은 차고 넘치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미국이 철수하고 빠진 상황에서, 미국이 없는 상태에서 군사력은 차고 넘치는데 경제는 빈약한 북한의 힘이, 군사력은 상대적으로 약하고, 재래식 무기는 어떨지 몰라도 핵무기가 없으니 뭐 상대가 안 되죠. 경제는 먹음직한 한국 쪽으로 흐르게 되는 것은 자연적인 삼투작용의 원리가 아닌가. 북한은 그동안 저들이 핵과 미사일에 공들이느라고 놓친 만큼의 대가를 요구하며 전쟁 불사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
한국은 그동안 얻은 것에 연연하며 오로지, 오로지 평화만 외치고 있다. 한쪽에서는 잡아먹으려고 달려들고 있고, 한쪽에서는 평화 평화하면서 이 그 살찐 돼지가 이 평화 평화하면서 그저 이리저리 그냥 그 도망치려고 그 뭐 비대해서 뭐 도망칠 수 없는 그런 입장에서 지금 그 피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그 상황을 여기 그리고 있습니다. 약소국이 살기 위해서는 어느 쪽에 붙느냐가 관건이다. 어느 쪽에 붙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다가가도, 아무리 우리가 북한에, 중국에게 우리가 좋게 보이려고 해도 중국은 북한을 절대 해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뭐 발을 한반도에서 뺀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미국만 발 빼는 것이고, 중국은 여전히 한반도에 그들의 그 세력을 넓히기 위해서 계속 남을 거라고 하는 것이죠. 결론은 미국과의 우호를 견지하며, 미국과 우호 관계 견제하며 시간을 벌어, 벌, 벌면서 군사력, 그것이 핵이든 핵 억지력이든 군사력을 키워서 북한을 제어하는 것이 우리로서는 최선이다. 그것은 이념의 문제도 자존심의 문제도 아니다. 생존의 문제다. 우리가 미국 쪽에 붙어 있는 한 최소한 중국은 우리를 어쩌지 못할 것이며 북한은 쉽게 군사력을 남하시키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로서는 미국과 같이 가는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맺었습니다. 한미 동맹이 최선이다. 그런 말입니다. 에, 뭐 맞는 말이죠. 네, 그 말 자체가 아주 그 이 실용주의적으로 써서 좀, 어, 그 약한 감이 있어서, 에, 그것이 좀 아쉬운, 네, 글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이, 이런 상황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한국의 친북 좌파, 문재인 정부와 또 그를 따르는 군중, 그들이 원미, 미국을 멀리하고, 지금 뭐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이 그거죠. 서서히, 네, 아주 기분 나쁘게 만들고 실망하게 만들고 미국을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또 반미주의, 아주 이 좌파의 아주 극, 어, 종북의 극단, 에, 지금 아주 그 시위 나서는 그 사람들 반미주의를 어, 현명하게 다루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데 영향받지 않고 어, 이 문제를 잘 오히려 어, 통제하고 현명하게 다룰 수 있도록. 두 번째는 한국의 불리한 협상이나 미군 철수를 결코 용납하지 않도록 그렇게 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대단히 많이 우려합니다. 또 우려할 수 있는 그런 이유도 네, 충분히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것이 닥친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린 뭐 어, 아까 아, 그 김대중 씨도 얘기를 했지만 이건 뭐 적화 통일로 가는 아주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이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이 예, 그만큼 한국을 어, 아낄 수 있도록 어, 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의 친북 좌파 정부와 또 그를 따르는 그 국민들의 실상 아주 본질을 아주 분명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이, 이 트럼프 대통령과 어, 이 정부와 또 미국도 확실히 알 수 있도록 점점 점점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진짜 확실히 파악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방문 기간 동안에 불상사가 없고 테러가 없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댓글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와서 이런 테러를 당하지 않도록 하루를 금식하면서 기도하겠다, 그렇게 쓴 분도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함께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 정책을 생각하는 대로 아주 관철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과 이 종북 좌파를 이번에 아주 뿌리 뽑아내도록 아주 그냥 정말 그 암덩어리를 그냥 그 이 수술을 통해 아주 그냥 잘라내듯이 아주 잘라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미 동맹을 아주 더욱 견고하게 강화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일에 우리에게 큰 힘이 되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인용하고 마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스스로 낮추고 겸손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나님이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남북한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